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데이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리네아코인입니다. 이 리네아코인 업비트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 중에 하나죠. 이 상장빔 당시에 80원 부근까지 급등 흐름 나왔었지만 지금 현재 거의 반토막 나 있는 현재 시점. 자, 이 리네아코인 여러분들 정말 지금 집중하셔야 될 위치에 와 있다라는 거 정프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굉장히 단기간 안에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이 세력 정보 정프로가 모두 입수해왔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리네아코인 절대로 뉴스나 언론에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된다. 정프로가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이 세력 정보 이번 영상 싹 다 오픈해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수익, 좋은 결과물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잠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저희 정프로Team 9월 한 달 동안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 4,000달러 500만원 상당의 투자 지원금 이벤트 모두 준비해왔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누구나 100% 무료로 조건 없습니다. 싹 다 지원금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니까 절대 이번 이벤트 놓치시면 안 되겠죠. 이 500만원만 받아가셔도 돈 벌어가시는 거니까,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설명란 신청 링크만 한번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 남겨주시면 정프로팀은 순차적으로 확인하고 이 5,000달러 지원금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지원금 꼭 다 받아가셔서 정프로팀과 지원금과 함께 9월 한 달 좋은 수익, 좋은 결과물 꾸준하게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리네아코인 설명을 좀 이어가 볼 텐데, 자, 정프로가 최근 영상, 뭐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아시겠지만 저 항상 말씀드려요. 지금 여러분들 더 이상 뉴스나 차트만 보고 매매 대응하던 시대가 절대 아니다라는 거, 계속 강조드리죠. 자, 특히나 이 리네아코인 신규 상장 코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보고 뭘 대응하려고 해도 차트로 뭐 대응할 수 있는 내용 별로 없어요. 그리고 뉴스를 봐도 검색해보면 아시겠지만 딱히 나오는 게 없어요. 근데 상장빔은 이미 나왔다가 눌렸고 고점에서 거의 반토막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거 뉴스랑 차트 보고 대응할 수 있다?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프로가 영상 앞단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고래와 세력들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인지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 리네아코인 왜 하락이 나왔었냐? 리네아코인 상장하자마자 고래들이 대량 매도를 진행을 하면서 매도 압력이 증가하면서 급격한 하락이 연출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고래가 누굴까요? 이 리네아코인의 고래 누구예요? 자, 리네아코인 현재 유통 물량의 상황을 보면 현재 전체 유통 물량의 자, 21%만, 자, 21%만 lockup이 풀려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lockup 여기 21%. 자, 이거 매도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럼 lockup 해제되는 물량 누구 거예요? 재단, 초기 투자자, 개발자, 이런 고래들 물량이에요. 개인 물량 아니에요. 그럼 상장하자마자 얘네들이 차익 실현 매도 진행했고 얘네들은 차익 실현하고 나가면서 급락이 나왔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리네아 코인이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재단이고 여러분들이 초기 투자자고 여러분들이 개발자라면, 자, 지금 유통 물량의 20% 정도만 풀렸기 때문에 나머지 80%는 팔고 싶어도 못 파는 상황이에요. 자, 근데 이거 20% 익절했으니까 나머지 80% 이 바닥 구간에 그대로 내버려 둔다? 아니죠. 여러분들이 초기 투자자라면 내가 100%를 들고 있는데 20% 익절했으니까 20% 물량 수익 보고 나왔으니까 나머지 80%는 뭐 손해를 보든 말든 난 상관 안 해 이러고 초기 투자를 하시나요? 고래들이 과연 그렇게 투자를 할까요? 안 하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되는 건 뭐다? 다음 lockup 해제죠. 즉 다가오고 있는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에 집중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lockup 해제가 되면 지금 현재 거래가 안 되고 있는 80% 물량의 일부분 다시 한번 lockup 해제되고 매도가 가능해진다. 자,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초기 투자자, 여러분들이 고래들이라면 어떻게 하실 거냐라는 거예요. 그 내용을 정프로가 입수해왔다는 거고, 당연히 이번 매도 이후에 바닥 구간에서 지금 거래량 증가하면서 매수세 들어오고 있죠. 이거 고래들이 매수하는 겁니다. 물량 확보하고 나서 다시금 코인 가격 상승시키고 고점에서 대량 매도한다라는 겁니다. 예, 그 정보를 입수해왔다라는 거고, 즉 여러분들은 이 세력 정보, 이 일정을 정확하게 파악한다면 특히나 지금 물려있는 분들, 손해보고 있는 분들 손절 나가실 필요가 전혀 없는 코인이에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단기간 안에 확실하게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다. 그래서 이 세력 정보 파악이 필수인데, 자, 중요한 거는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런 정보를 파악할 수 있는 루트가 없다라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맨날 또 차트 보고 뉴스 보고 볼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그렇게 투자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오직 이 영상을 시청하신, 정프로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 리네아 코인의 세력 정보, 정프로 정말 긴급하게 입수해온 lockup 해제 일정과 주포가 누구이며 목표가는 어느 정도로 잡고 대응을 해야 될지 이런 세력 정보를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한테 공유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수익 보면서 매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세력 정보를 100% 무료로 제공해드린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꼭 영상 하단에 설명란 신청 링크 요거 꼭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 이후부터 정프로팀이 확인하고 100% 무료로 세력 정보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플러스 말씀드렸죠. 정프로팀이 이 500만원 지원금까지 9월 한 달 동안은 싹 다 지원해드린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뭐냐? 바로 의심부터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거짓말하지 마라. 뭐 너네 자선사업가냐, 뭐 지원금 퍼주고, 뭐 세력 정보 퍼주고, 너네 뭐 거짓말하지 마라. 이런 의심 드시는 분들 말고, 근데 의심을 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 정프로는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왜냐? 그동안 너무 많이 속았어요.
수많은 사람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미 정보방에서 4,000명 넘게 같이 투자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분들도 처음에는 아, 누구도 똑같은 말 했다, 저기서도 똑같은 말해서 내가 수익 보게 해준다 해가지고 투자했는데 손해봤다. 그걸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씩 속으신 분들도 봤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의심부터 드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의심은 하실 수 있어요. 의심은 하실 수 있는데 문제는 뭐다? 의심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세력 정보, 이 기회를 날려버리신단 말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의심하다가 기회를 놓치는 상황이 발생해서는 안 되잖아요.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정프로 팀은 절대로 없는 상승을 만들어내는 팀이 아니에요. 없는 상승을 막 강제로 코인 가격 끌어올릴 수 있는 팀이 아니란 말이에요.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 그런 정보를 미리 입수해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저점에서 매수해놓고 이 상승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이 물량 대량으로 던지기 전에 고점에서 매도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는 팀, 그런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는 팀인데, 즉 그 말은 뭐냐, 지금 이 리네아코인 상승 나오기 전에 매수 안 해놓고 상승 나오기 시작하면 이 세력 정보 아무짝에 쓸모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빠르게 매수를 해서 수익까지 연결시켜야 되는데 의심만 하다가 이런 코인의 상승 다 나오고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다 놓쳐버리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발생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정프로팀이 이 500만 원 지원금 준비한 이유도, 여러분 정말 못 믿겠다, 의심스러워서 시작하기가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의 피 같은 투자금이 아니라 지원금 받고 요거 가지고 먼저 시작해 보셔라. 일단 수익을 보려면 내가 매수든 매도든 거래를 해서 직접 정보 확인하고 수익을 매수매도 거래를 해야 수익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의심만 하다 보면 이걸 매수매도 이 새로 정보 파악하고 매매 대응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서 수익기를 놓치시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정프로팀이 준비한 이 이벤트와 기회를 활용해서 수익을 챙겨 가시기만 하면 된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정프로팀이 이렇게 공격적으로 지원금까지 준비해드리면서 진행하는 이유가 뭐냐? 바로 자, 말씀드렸죠. 정프로팀은 이미 4,000명 넘는 분들이 같이 이 정보 공용방에서 세력 정보 실시간으로 타점 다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익 보면서 매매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단편적으로 생각해보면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수익 보기 어려운 이유 뭐가 있을까요? 개인 투자자가 시장에서 수익 보기 어려운 이유, 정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크게 두 가지를 꼽자면 첫 번째가 정보력입니다. 정보력이 너무 부족해요. 정보력이 부족하지만 두 번째는 뭐다? 자금력이에요. 자금력. 돈이 내가 수십억 원, 수백억 원을 갖고 있는 개인 투자자라고 하더라도 세력들은 어때요? 수천억 원, 수조 원을 굴린단 말이에요. 자금력으로 세력을 이길 수가 없어요, 개인이.
자, 그러면 정보력은 정프로팀이 해결해 왔습니다. 진짜 믿을 수 있는 수혜력 정보 정프로팀은 입수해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어요. 근데 자금력은 저희만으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저희 팀이 아무리 코인으로 수익을 내고 자산을 불려봤자 수천억 원씩 수조 원씩 아무렇지 않게 굴리는 고래 세력들을 어떻게 못 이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은 뭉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 혼자 투자하면 투자금이 1,000만 원밖에 안 되지만 10명, 100명, 1000명이 모이면 1억, 10억, 100억이 되는 겁니다. 즉 개인 투자자들은 뭉쳐서 자금력을 확보를 해야 되고, 이미 4,000명, 저희 정프로팀은 그런 시스템을 구축해놔서 4,000명이 모여서 그 막대한 자금력에 진짜 믿을 수 있는 세력 정보를 기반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세력이 돼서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정프로팀이 정말 자신이 있어서 이번 9월달 공격적으로 500만 원이란 누구한테는 작은 돈일 수도 있겠지만 이 500만 원으로 일단 시작해서 기회를 놓치지 마셔라. 만약에 시작해서 뭐 수익 안 나오고 뭐 비용 발생한다고 어디 가입해야 된다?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렇게 의심만 하다가 진짜 눈앞에 이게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정보를 두고 수익을 놓쳐버리시면 얼마나 속상하고 배 아픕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민되시는 분들, 그동안 여기저기 속아서 못 믿겠다, 의심스럽다 그러신 분들도 상관없고, 나 빨리 나 손해 많이 보고 물려서 빠르게 원금 복구해야 되고 수익 복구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더 이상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고민하실 시간에 영상 아래 설명란 신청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정프로팀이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세력 정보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500만 원의 투자 지원금 100% 무료로 누구나 조건 없이 이 정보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수익 보면서 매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이끌어드리고 있으니까 신청 남겨주시면 정프로팀이 확인하고 지원금과 세력 정보 입장 링크에 싹 다 100% 무료로 발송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